박지현, SBS 본사회의 뒤 충격 발언. 무슨 일이 있어도 제 결정은 변하지 않는다. 마이턴 제작진과의 갈등. 향후 방송의 먹구름, 트로트계의 프린스 박지현, 가수, 이 다시 한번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다. 최근 SBS 본사에서 열린 예능 프로그램 마이턴, 마이턴 제작진과의 회의가 단 1시간 만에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회의 직후 박지현이 남긴 한마디, 무슨 일이 있어도 제 결정은 변하지 않는다. 는 업계를 충격 속으로 몰아넣었다. 지난주 SBS 본사에서 열린 회의는 원래 마이턴의 새로운 기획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였다. 그러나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에 따르면 논의 도중 제작진과 박지현 사이에 의견 충돌이 심각해지면서 결국 회의가 조기 종료되었다. 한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 씨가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대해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제작진이 제시한 새로운 콘셉트에 대해 단호히 반대했고 결국 회의가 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는 순간 박지현은 기자들의 질문에 단호하게 답했다. 제가 내린 결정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제 음악과 제 신념을 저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의 단호한 태도는 팬들에게는 원칙을 지키려는 아티스트의 용기로 받아들여졌지만 방송업계 관계자들에게는 SBS와의 협업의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우려로 이어졌다. 소식이 전해지자 박지현의 팬덤 엔도르핀은 즉각 목소리를 높였다. 지현이는 언제나 자신의 길을 걸어왔다. 이것이 바로 그를 사랑하는 이유다. 프로그램보다 중요한 건 그의 음악 철학이다. 우린 어떤 선택이든 끝까지 지지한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박지현의 결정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으며 심지어 일부 팬들은 SBS가 박지현의 색깔을 존중해야 한다는 청원까지 준비 중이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단순한 갈등을 넘어 SBS 마이턴의 향후 시청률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분석한다. 한 방송평론가는 이렇게 경고했다. 마이턴은 현재 SBS 주말 예능의 핵심 축입니다. 박지현은 이 프로그램에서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시청자들을 끌어들이는 핵심 아이콘이었습니다. 만약 그의 불참이 현실화된다면 시청률 하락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은 박지현의 강경한 태도를 심리적 방어로 해석했다. 성공한 아티스트일수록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려는 욕구가 강합니다. 제작진과의 갈등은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니라 내가 누구인가를 지키려는 본능적 투쟁일 수 있습니다. 박지현의 단호한 발언은 지금으로서는 프로그램의 위기를 불러올 수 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원칙을 굽히지 않는 아티스트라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모든 시선은 이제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진다. 마이턴은 박지현 없이 계속될 수 있을까? 아니면 그의 선택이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낼까? 박지현, 끝내 거부한 SBS의 제안. 이건 제 음악 인생을 부정하는 일. 제작진의 요구. 충격적 내용 드러나자 팬덤 엔도르핀 분노 폭발. 지난주 SBS 본사에서 열린 회의가 1시간 만에 중단된 이유가 마침내 밝혀졌다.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제작진은 박지현에게 트로트 대신 대중적인 댄스 힙합 무대를 소화해 달라는 파격적 요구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이었지만 박지현은 단호히 거절했다. 회의 현장에서 박지현은 제작진의 제안을 듣자마자 표정이 굳어졌다고 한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이렇게 말했다. 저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팬들과의 약속이자 제 인생의 신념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길을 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고 회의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제작진 측은 프로그램이 젊은 시청층에게 더 다가가기 위한 시도였다 고 해명했지만 결과적으로 박지현의 정체성 부정으로 비쳐 큰 역풍을 맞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SBS로서는 절실했을 겁니다. 하지만 박지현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인물입니다. 이 제안은 곧 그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요구였던 셈이죠. 팬덤 엔도르핀은 이번 사태가 알려지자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댄스 힙합이라니, 이건 박지현을 모독하는 일이다. 시청률보다 중요한 건 아티스트의 정체성이다. 우리 지현이를 끝까지 지키겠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SBS 본사 앞에 대형 현수막을 걸고 박지현 없는 마이턴은 의미가 없다 는 집단 행동까지 예고했다.